안녕하세요. 시후니TV 시훈입니다. 오늘은 제가 포켓몬 카드랑 그리고 컬렉션 마이 키링을 준비하고 또 키링을 준비했어요. 그럼 이거 다 한번 까볼게요. 먼저 안천의 볼트. 이 네 장밖에 없어요. 자, 갑니다. 알통몬, 악비르, 수댕이, 카페오퍼스, 악바아르. 아, 좀 운이 안 좋았고요. 네. 자, 자, 가보죠. 뭐죠? 엔티골 나왔습니다. 티골, 턱, 턱치중이, 그리고 일레 도질라트, 그리고 가라르 직구리 나왔고요. 자, 스펀지 글러브. 약간 스펀지 글러브가 아니라 치즈처럼 생겼어요. 이번에 스타버스 갑니다. 여기에서 과연 내가 운이 좋을 건가 아니면 운이 안 좋을 건가. 스타버스 너만 믿는다. 자, 가볼게요. 불꽃 숭이입니다. 약간 원숭이처럼 생겼어요. 그 다음은 나시. 나시가 좀 그 해외여행 갈 때 있잖아요. 그 나무 포켓몬. 그리고 오, 얘는 처음 보는 애인데 깁상, 깁상어둥 나왔습니다. 이 배경이 고장난 배경인 것 같은데 <laughs> 봤어. 어, 트로피우스 나왔습니다. 근데 얘도 약간 약한 포켓몬. 박사의 연구인데 이거는 슈퍼레어네. 슈퍼레어 엄청 좋은 것 같아. 이 카드는 뭐 좋은 게 하나도 안 나네요. 예, 이, 이거 좋은 거 한 개 나왔어요. 슈퍼레어. 박사의 연구. 자, 이번에는 포켓몬 마이 키링 이거를 할 건데, 와, 잠깐만요. 와, 뜯어봐. 오, 메타몽 나왔어. 잠깐만요.
메타몽. 와, 근데 여기에서 비밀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지금 뭐가 쌓여져 있잖아요. 이 떼야 돼요. 떼는 건데. 자, 한번 떼볼게요. 끝에서부터 떼야 돼. 어, 떼진다, 떼진다. 여기 보이시죠? 떼죠? 그리고 더 깨끗해집니다. 와, 이거 비밀. 근데 포켓몬 볼 때 뗄 수 있어요. 이 비닐로 감싸져 있기 때문에 이거 떼라고 그거 있는 거예요. 비닐. 벗겨진다. 여기 벗겨지죠? 벗겨져요. 구멍 뚫렸어요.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뗄 거고요. 이게 몇 번이지? 이거 팔 번이네요. 메타몽 팔 번 나왔어. 자, 사탕. 자, 아! 아, 뜨는데 밑에 있네요. 네! 네. 아, 이거 중복 나왔는데? 나 이거 있는데 이미? 아, 이거 불량이야. 불량. 아, 살짝 더럽고 불량이에요. 아, 중복. 이거는 팔도, 당근마켓에서 팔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